그 패를 보여주면 안 됐어. 내가 요리를 잘해요. 요리사가 요리를 잘해요 하면 이미 패를 보여준 거야. 끝난 거예요. 안 그래요? 항상 제가 하는 얘기 중에 뭐냐면 우리 거래처 대표님들한테 우리 음식은 맛있어요 하는 집은 절대 가지 말라고 그래. 우리 집 음식은 다 맛있어요 이런 집 있어. 왜 가지 말라는 거지 거기는. 왜냐하면 그건 본인 기준이잖아. 아니 본인이 만들었는데 본인이 간을 본인이 맞췄을 거 아니야. 본인 입으로. 아니에요? 아니 내가 지금 아이스크림 먹고 들어왔는데 국을 떠먹으면 짜지 당연히. 아니에요? 그 본인 입맛에 맞춰놓은 거잖아. 셰프 입맛에. 대중적인 입맛에 맞춰놓는 게 그게 잘하는 거고요. 대중적인 건 뭐예요? 특별하지 않는 거야. 그냥 대중적인 맛이야. 그냥 전국 백종원이 성공하는 게 그거야. 전국 어딜 가도 그냥 통일된 거야. 레시피대로. 그 레시피대로 하는 게 정석인 거야. 어? 레시피대로 대략. 어. 네. 음, 왜 맛이 없는지 알아요? 어. 아, 근데 왜 백종원이 성공해요? 백종원이 왜 성공해요? 일단 어, 뭐? 어, 누구나 만들 수 있는 음식을, 어? 봐봐요. 백종원이 성공한 건 간단해요. 간단한 원리인데 뭐냐면, 어, 사람은 되게 이기적이거든요. 아, 이기적이라고요. 내가 손해보기를
오라바 일
약 일
싫어한다고요.
킬로미터 앞 백
킬로미터 앞 시속 백
어디 가서 만
킬로미터.
킬로미터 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원짜리 국밥을 먹었는데, 어디 가서 국밥을 먹었어. 만 원짜리를. 근데 동네 팔천 원, 칠천 원짜리 국밥하고 비슷해. 그러면 셰프님은 그 집 다시 가요, 안 가요? 그죠? 이기적이죠, 사람이. 되게 가성비잖아. 백종원 전략이 뭐예요?
약 오백 미터 앞 시속
첫 번째가 그거야.
오백 미터
백
가성비.
앞 백 킬로미터.
박스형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근데 싸고, 어, 이렇게 해야 간단해요. 그냥 동네에 들어가서 내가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은 동네 그 시세보다 십 퍼센트 싸게, 그리고 이십 퍼센트 푸짐하게. 응? 백종원 전략은 간단해.
헛솔 식당 백 킬로미터.
그 삼십 퍼센트 친절이거든. 친절은 다 할 수 있는데 업주 입장에서는 박리다매를 해야 돼요.
박스형 단속 구간입니다.
십 퍼센트 싸게. 남들이 오천 원에 짜장면 잘 팔려 먹고 있었어. 근데 백종원이 들어가면 사천오백 원을 만들어. 일단 첫 번째. 두 번째 뭐예요? 면이나 아니면 깍두기나 이런 뭐 예를 들어 이런 거를 많아 보이게 만드는 거야. 뭐 예를 들어서 단무지를 얇게 썬다든가 그러면 야, 많아 보이거든.
잠시 후 야생동물 출몰 주의 구간입니다.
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예요. 깍두기를 크게 안 썰고 많이 작게 짧게 좀 짧든가. 예를 들어서 하는 얘기예요. 뭔가 그렇지, 그거야. 그거 그거 백종원은 철저하게 뭐야? 장사꾼이란 말이에요. 장사 마인드. 네가 이득 보는 거야, 나는 손해보는 사람이야. 이거를 사람한테 봐봐, 동네에 잘 팔고 있었단 말이요. 백다방 가서 먹어봐요. 아메리카노 그거만 뜨거운 거 천오백 원이, 나머지는 스타벅스랑 비슷해. 나머지 메뉴들은 사천, 오천 원에. 아니에요? 미끼 상품이잖아요.